새벽부터 밀고 들어오는 손자 같은 용역들, 자식 같은 공사 인부들에게 칠십, 팔십 어른들 짓밟히고 욕을 먹고 지옥 같은 전쟁이 벌어지는 줄 모르고 이쯤에서 해결이 되었겠지. 뒷짐만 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만 믿고 있었거든. 주인이 허락을 안 했기 때문에 못 들어온다 생각하고 있었더니 밀고 돌아버렸다.
이야. 아니, 주인이 허락을 안 했는데 그냥 밀고 들어와요?
예, 그래 주인이 항의하니까 보상해주겠다. 그러고 끝이.
벼가 심은 지 며칠 안 돼서 포크레인이 밟고 왔거든요. 네, 아, 예고도 없이. 그래, 왜 이렇게 포크레인을 벼를 심은 자리에 밀고 올라오냐 하니까는 강제 수용이 됐기 때문에 법에서 허락했기 때문에 얼마든지 밀고 올라와도 된다고 얘기하거든요. 우리나라의 법이 과연 불쌍한 사람, 힘없는 사람을 위한 법인지 돈 많고 강한 어, 대기업을 위한 법인지 묻고 싶습니다. 자꾸 질질 끄지 내려가지고는 근 한, 한 달 정도 단기 기억 상실증 여기 걸리셔가지고는 병원에 입원해 계시다가 그래 자식들은 자식들 옆에서 몸 좀 추시러 가라고 붙잡는데도 할머니 같이 동네 같이 사시던 고생했는 우리 할머니들 고생할 수 고생만 하게 할 수 없다. 나도 같이 가야 된다 가지고는.
아니, 경찰이 어디 주민들이 피해받은 이곳에 당당하게 옵니까? 주민들을 지켜주지도 못하면서 뭐하러 옵니까, 여기? 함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곳 아니에요. 당신들
집회한다고? 그, 다 체포하쇼. 어, 다 체포하쇼.
그래, 청도는.
어, 집회하면 다 체포하라고.
내려가라고!
어.
당신들의 안전이나 높잖아!
어?
어디서 눈을 부라려? 이분이 누군지나 아셔? 어? 야, 경찰!
용산 참사 유가족이야, 당신들 경찰들 때문에. 어?
니네들 누가 뭐? 사람 죽여놓고 어디서 눈을 부라려?
이것 다, 다 보고해가지고 또, 어?
어디서 정보나 캐려고?
경찰서에 다 보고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탄압할 건가에 대해서 이제 또 계획 짜게 만들고 그러지. 어, 당신들, 어?
대한민국의 경...
누구냐고, 너? 야, 오초? 니가? 야, 너 누구냐고, 누가? 야, 누가 내 얼굴을 찍냐? 야, 야, 안 찍어?
니가, 니가, 니가 안 찍었다고, 새끼야?
내, 내 위에서부터 너 찍는 거 내가 찍었는데?
아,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어? 야, 카메라! 야, 일로 와.
아니, 아, 왜 그래요? 시공회사 개새끼 이리 와봐,
야, 새끼들 여지껏 할머니, 어?
어?
할머니 여지껏 어떻게 했어, 이 개새끼들아. 어?
아, 왜 그래?
할머니 여지껏 어떻게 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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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얘가 할머니 어떻게 했어? 어?
그러니까, 씨.
여지껏 니네가 용역들 시켜가지고 할머니, 어? 반절 죽여놓고, 어? 야, 정먹거야.
니네가 이 법으로 할머니들, 야! 아!
아, 야.
집회가 뭔지는 알고 그래야 지금.
아니, 여, 여, 올라가라, 올라가. 사과하고, 사과하고, 여기서. 신분 밝히고, 사과하고.
몰라요, 몰라.
내 행사인 줄 알았다, 야. 저, 저 새끼 저, 저건 줄 몰랐다.
얼마나 괴롭혔어요?
얼마나 저 괴롭힌데, 할머니도 얼굴에 갖다 사진 찍어가지고. 몇 달, 몇 달 아닙니까? 사월 달부터 이때까지 싸웠으니까. 그 새끼인 줄 몰랐네, 내가.
송전철도 이십삼 호기 공사 현장에서는 많은 한전에서는 많은 용역들을 동원하여서 할머니들을 폭행하고 욕을 하면서 많은 폭력적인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칠십삼 세가 넘으신 어르신들을 폭행하면서도 용역들은 인권의 무자비한 탄압이 이루어진 이곳이 아무런 주민들이 외부에게 알려지지 않은 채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또한 지금 여러분
내 땅 내 지킬란다. 내 땅 내 지킬란다. 내 땅 내 지킬란다. 내 땅 내 지킬란다.
여러분들의 힘이 없으면 이 삼평 일, 이 마을은 민자 나오너라!
아무 소용없더라. 아무 소용없더라.
민자 나오너라! 민자 나오너라! 민자!
나 안에 뭐가 있나?
이천육 년에 이곳 각북면 삼성 일, 이의 송도차 공사가 주민들 오십 명이 사는 동네에서 다섯 명이 동의했는데도 불구하고 공사가 강행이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님 같으신 분들이고, 저희 어머님도 지금 강정마을에서 어, 해군기지에 맞서서 공권력과 경찰과 같이 대항하고 싸우고 계시고, 너무 참 가슴 아픈 일이고 참 저희 마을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주민들이 굉장히 반갑고 고맙고 힘을 내시는 거는 더 이상 외롭지 않다는 겁니다. 더 이상 할머니들 혼자서만 싸움이 아니고 전국 각지에 이렇게 동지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의 미래를 평화의 미래로 바꾸겠다는 구십 할머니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할머니는 어느 날 용역 깡패들이 베어 없애려고 하는 나무를 붙들어, 붙들고 한사코 살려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할머니를 짓밟고 나무를 베어버렸습니다. 이때 할머니 말씀이, 나는 이제 죽을 날이 가깝지만 너는 아직도 멀었다고 하지만 너는 이 나무와 함께 죽었고 나는 이 나무와 나무의 생명과 함께 영원히 살 것이다.
땅을 농민에게, 공장을 노동자에게, 권력을 민중에게 돌려주기 위해서 국민들이 부여한 권력을 제한적으로 사용할 때 그 선거와 대통령이라는 직책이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말입니다. 우리 할머니들, 우리 이십여 명의 삼평 일 위 주민 청도군에서는 버림받았지만 할머니들 평생 일궈 내 땅 지키겠다고 오늘도 텐트 생길까봐 주무십니다. 끝까지 지킬 겁니다. 갈 때까지 갈 것입니다. 주민 폭행하고 용역 카페 동원하는 한전은 물러가라! 주민들을 외면하고 한전만 옹호하는 청도군수 퇴진하라!
한 잔 마셔, 마셔.
이래 해주는 것도 아이고 고맙고 얼마나 고마운 동 모릅니다.
그리고 이거 전국 곳곳에 다니면서 전부 알리겠습니다. 여기.
예, 예, 고...
우리 노동자들을 묘지기도 시키고 노예처럼 일시켜 왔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팔 년 전부터 우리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그때부터 임금이 조금 나아져가지고 현재까지 왔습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현실을 갖고 전해주고 해서 저희들도 한 지역에서 살 수 있는, 한 국민으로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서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출동 배경음악 백그라운드 깔고, 자, 다른 사람들 열심히 <laughs> 어, 집회하고 있을 때, 어, 그
둥글이 사랑합니다. 둥글이 사랑합니다.
명박씨, <laughs> 당신 때문에 이렇게 힘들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응? 임기 다 마치지 말고 제발 좀 그만둡시다. <laughs> 임기 그만두면 나 안 걸게. <laughs> 약속.
그 비록 찬물이지만 네, 함께 씻어드리면서 어, 대화도 함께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자, 지금 이거 발 깨끗하게 씻어드려야 됩니다. 생명평화 대행진단 어, 오랫동안 지금 십이 일째 생명평화 대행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함께.
함께 살자! 모두가 살립니다! 함께 걷자! 강정에서 서울까지!
어, 뭐 지금 생명평화 대행진이 용산, 쌍용, 강정의 문제, 국가폭력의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 공통분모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쌍용자동차 해고자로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너도 한마디 해야지.
안녕하세요.
심히 용산의 비명으로 하늘까지 닿는 죄악은 만대가 지나도 지워지지 않는다네. 지울 수 없다네. 평화는 평화로 살
모두가 함께 강정에서 대구에서 이천십일.